대표님, 저희 사회초년생이 탈만한 좋은 차 들어왔다면서요?
오늘 가져온 차량이 삼만 킬로미터대에다가 무사고에다가 용도 이력 없이,
삼만 킬로미터의 무사고인데 오늘 이 가격이 맞나요?
내가 당연히 허위 매물 하는 사람은 아니니까 오늘 이 금액이 당연히 맞고 동급에 비해서 거의 절반 정도 가격 수준이 아닌가. 안녕하세요 구독자분들, 오백만 원대 초반대로 키로수 짧고 무사고에 관리 잘 된 차를 구하신다면 오늘 이 차는 완전 가성비가 대박입니다. SM3 네오 P 모델이고요. 이천십칠 년 이월식에 삼만 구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된 무사고 차량입니다. 서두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사회초년생들이나 여성분들 또는 업무용으로 부담 없이 타시기에 너무 좋은 차량인데요. 거기에다가 대한민국 유일의 믿음 중고차에서는요, 여섯 가지의 무상 혜택을 항상 드리고 있어요. 일단 다른 딜러들처럼 수수료 뭐 오십만 원 받고 이런 게 전혀 없고요. 코일 매트 신품 장착, 일주일 무상보험, 출고 점검하면서 이상 있는 부분들은 다 수리해서 출고해 드린다는 약속을 드리고요. 엔진 오일까지 무조건 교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는 탁송비까지 무료로 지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차 가격 궁금하시죠? 바로 오백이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외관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SM3 네오 모델 십칠 년식이기 때문에 이 모델 같은 경우는 거의 고질병이 많이 개선이 돼가지고 오랫동안 또 안심하고 타실 수가 있어요. 외관도 지금 광택까지 완료를 했기 때문에 아주 깨끗하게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휠 상태도 양호하고요. 타이어 트레드도 지금 칠십 퍼센트 이상 여유 있게 남아 있습니다. 이 모델 흰색에 정말 개인분이 관리를 잘 하시면서 타셔가지고 생활기수도 없이 아주 깨끗하고요. 기본 썬팅도 잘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도 휠 상태 양호하고요. 뒤쪽 타이어는 지금 구십 퍼센트 이상 아주 여유 있게 많이 남아있죠. 후면부도 보시는 것처럼 확실히 차는요 흰색이 가장 예쁘고 또 이게 천육백 씨씨이기 때문에 세금도 덜 나오겠죠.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고요. 트렁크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워낙 전 차주분이 깨끗하게 관리하셔가지고 트렁크도 네 보시는 것처럼 네 아주 깔끔합니다. 덮개도 열어보시면 추가적인 수납 공간까지 이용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 그 뒤쪽에 썬팅이 해졌는데 요거는 깨끗하게 신품으로 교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측면 부분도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워낙 개인분이 관리를 잘 하셔가지고 외관 컨디션 이 정도면 확실히 키로수가 짧은 차가 관리 상태가 좋을 수밖에 없어요. 삼만 킬로미터대 무사고 차량이고 거의 운행을 많이 안 하셨다 그러시더라고요. 구독자분들 오백만 원대 초반대 업무용이나 부담 없이 오랫동안 타실 만한 차를 구하신다면 오늘 이 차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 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열 시트 컨디션도 이 정도면 네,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바닥에는 제가 고급 코일 매트 신품으로 장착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앞쪽에 와봤습니다. 앞쪽에 보시게 되면 시트 컨디션, 네, 이 정도면은 아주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어요. 자, 제가 앞쪽에 앉아봤습니다. 이 차는 금연 차량이기 때문에 아주 쾌적하고 담배 냄새도 전혀 없습니다. 제가 바로 시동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삼만 킬로미터대다 보니까 엔진 상태가 정말 부드럽고요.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는 안 나오고 있는데요. 제가 잘 나올 수 있도록 수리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삼만 구천백 킬로미터 운행됐고요. 바로 이 차 하부 점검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이공삼 에스엠쓰리 하부 영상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깔끔한 하부 상태 비춰지고 있고요. 앞쪽 역시도 보시는 대로 누유누수 전혀 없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양쪽 하부 부품 모두 양호한 상태고요. 등속 조인트 역시 터진 데 없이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엔진 상단부 누유도 전혀 없는 깔끔한 상태의 차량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엔진룸을 열어봤습니다. 이 차는 확실히 키로수가 삼만 킬로미터대다 보니까 엔진 소리 상당히 부드럽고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제가 오른쪽에 성능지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무사고에다가 누유까지 전혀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요, 구독자분들께 사회초년생들이라든가 여성분들 업무용이나 출퇴근하실 때 오랫동안 부담 없이 타시기에 가성비가 너무 좋은 차를 안내해 드려봤습니다. 확실히 중고차는요, 키로수가 짧은 차가 좋을 수밖에 없고 오랫동안 문제없이 타실 수가 있겠죠. 에스엠쓰리 네오 피이 모델이고요. 이천십칠 년 이월식에 삼만 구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된 무사고 차량입니다. 오늘 이 차량 시세보다 가격도 저렴하지만 저희 믿음중고차에서만 주는 팔십만 원 상당의 여섯 가지의 무상 혜택을 항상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마진을 적게 보더라도 구독자분들에게 많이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여섯 가지의 무상 혜택을 드리면서 오늘 금액 바로 오백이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하고요. 저희는 토요일, 일요일 정상 영업하면서 저희가 또 알선 전문 업체잖아요. 이쪽에 오시게 되면 이 차뿐만이 아니라 삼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 전후로 업무용이나 사회초년생들에게 추천할 만한 차들이 워낙 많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문의를 주시고요. 대표인 제가 항상 이십사 시간 전화를 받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문의 환영합니다. 오늘 어제 가져온 이만 킬로미터밖에 운행 안 된 옵션까지 너무 좋은 차를 가져왔는데 오늘 차량 완전 대박이다, 대박. 안녕하세요. 신차급의 고급 중형 세단을 구하신다면 오늘 이 차 강력 추천드립니다. 키로수 짧고 옵션 좋고 거의 뭐 새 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시운전 한번 가시죠. 제가 지금 실내에서 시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이 차가 이만 킬로미터 운행에 새 차를 운전하는 것 같아요. 부드럽고 승차감 좋고 승차감이 요즘 중형 세단은 거의 뭐 대형 세단 같아요. 그만큼 편안하고 옵션도 기가 막힙니다. 스마트키, 큼지막한 내비게이션, 요즘 유행하는 다이얼 기어, 오토 홀드 전자 파킹, 양 열선, 양 통풍 시트 있고요. 핸들 열선, 드라이브 모드, 이게 또 기가 막히죠. 스마트 크루즈, 반자율 주행이 적용된 차량이고요. 차선 이탈 방지, 전동 시트, walk-in 시트. 구독자분들 신차급의 고급 중형 세단 오늘 작정하고 완전 최저가에 바로 신형 케이 파이브 디엘쓰리 이 점 영 가솔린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이십 년 칠월식에 이만 팔천 킬로미터 운행됐고요. 사고가 일도 없는 완전 무사고의 차량입니다. 세이프식스 육 개월 만 킬로미터 무상 보증까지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거의 뭐 신차 그대로의 수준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여기에다가 오직 믿음 중고차에서만 팔십만 원 상당의 매일매일 이벤트 여섯 가지의 무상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알선 수수료 전혀 없고요. 코일 매트 신품 장착에다가 일주일 무료보험, 또 출고 점검하면서 냉각수 등 소모품이나 이상 있는 부분은 다 수리해드린다는 약속을 드리고요. 이 차는 뭐 손볼 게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에다가 엔진 오일을 무조건 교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는 탁송비를 무료로 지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신차급의 고급차 얼마에 드리냐면요, 바로 이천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외관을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광택까지 완료를 마친 차량이고요. 아주 날렵하면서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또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운전석 휠 컨디션도 아주 깨끗하고요. 타이어 상태도 지금 구십 퍼센트 이상 여유있게 많이 남아 있습니다. 거의 신차 뽑은 지 뭐 한 육 개월도 안 된 것처럼 아주 깨끗하고요. 운전석에는 스마트키 장착이 되어 있고요. 기본 썬팅도 잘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도 보시게 되면 휠도 아주 A급이죠. 타이어 트레드 구십 퍼센트 이상, 타이어 네 짝이 다 구십 퍼센트 이상 여유있게 남아 있고요. 뒤쪽에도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깨끗하고 기아 케이 파이브는 디자인과 성능이 아주 정말 뛰어납니다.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고요. 트렁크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공간을 보시게 되면 중형차인지 대형 세단인지 거의 뭐 그랜저급의 공간을 활용해 보실 수가 있고요. 덮개도 열어보시면 추가적인 수납 공간도 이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조수석 측면 부분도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조수석 뒤쪽 휠 컨디션도 깨끗하고요. 지금 뭐 흠잡을 데가 없어요. 워낙 깨끗하기 때문에 조수석에도 스마트키 장착이 되어 있고요. 휠 네 짝이 정말 완전 새 차급처럼 아주 깨끗하고요. 구독자분들 이천만 원 전후로 신차급의 키로수 짧고 고급 중형 세단을 구하신다면 오늘 이 차 완전 대한민국 최고 가성비 좋은 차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실내도 아주 깨끗합니다. 이 열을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 열 시트 컨디션도 거의 뭐 새 차급으로 깨끗하고요. 바닥에는 제가 고급 코일 매트 신품으로 장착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앞쪽에 와봤습니다.
입니다. 문을 여시게 되면 전동접이 오토 윈도우, 전동 시트에다가 운전석, 조수석 시트 컨디션 보세요. 완전 뭐 특 A급이고요. walk-in 시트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차선 이탈 자세 제어 장치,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 제가 앞쪽에 앉아봤는데요. 편안하고 승차감 너무 좋고요. 담배 냄새 전혀 없고 신차급의 실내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 옵션까지 너무 좋은 차량이에요. 제가 바로 엔진 스타트 버튼 눌러서 자, 지금 시동을 걸어 봤습니다. 확실히 이만 킬로미터 운행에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로 엔진 소리 너무 좋고요. 완전 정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보시게 되면 고급스러운 다이얼 기아죠. 이쪽에 보시면 양 열선 시트에다가 양 통풍 시트, 핸들 열선, 드라이브 모드, 오토 스탑 기능, 오토 홀드, 전자 파킹도 있고요. 스마트 키도 두 개 잘 보관이 되어 있어요. 하이패스, 블랙박스도 있고요. 이만 팔천구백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고요. 오토 라이트, 스마트 크루즈, 반자율 주행까지 적용된 모델입니다. 바로 이 차도 하부 점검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케이 파이브 구구공칠 하부 영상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깔끔한 새차 같은 하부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밑에도 부식 전혀 없는 깨끗한 모습 비춰지고 있습니다. 엔진 상단부 현재 비춰지는 거 보시게 되면 누유 없는 깔끔한 상태 보여드리고 있고요. 하단부의 미션과 엔진 오일 팬 쪽에서도 정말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양쪽 하부 부품과 등속 조인트 역시도 모두 정상이고요. 하부 잡소리 역시도 전혀 없는 깔끔한 모델입니다.
제가 엔진룸을 열어봤습니다. 이 차는 완전 무사고에 거의 뭐 신차다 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제가 오른쪽에 성능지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누유도 없고 육 개월 만 킬로 무상 보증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오랫동안 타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구독자분들, 이천만 원 전후로 키로수 짧고 완전 무사고에 옵션까지 너무 좋은 고급 중형 세단을 찾으셨다면 오늘 이 차 완전 뭐 거의 신차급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어요. 가격, 옵션, 승차감 모든 게 대만족이고요. 거기에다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믿음중고차는 오시는 분들에게 제 차를 사실 경우에는 날마다 푸짐한 팔십만 원 상당의 여섯 가지의 무료 이벤트 선물까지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발 다른 데서 비싸게 사지 마시고 아무런 혜택까지도 없는데 뭐하러 비싸게 사시겠어요. 또한 저희는 팔고 나서도요, 언제든지 대표인 제가 전화를 받아요. 막 잠잘 때도 전화 주시고 그러는데 제가 받을 수 있으면 새벽이라도 전화를 받습니다. 언제든지 문의를 부탁드리고요. 신형 케이 파이브 디엘쓰리 이 점 영 가솔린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이십 년 칠월식에 이만 팔천 킬로미터 운행됐고요. 아마 가격을 전국에 한번 비교해보세요. 이만 원 옵션에 이 정도 컨디션에 오늘 제가 금액 너무 좋습니다. 바로 이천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하고요. 저희는 토요일, 일요일 정상 영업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믿음중고차 김사호 과장입니다. 오늘 저희가 정말 저렴한 금액대의 풀옵션 대형 세단 특가로 노려보실 수 있는 차량 가지고 나왔고요. 제네시스 이큐 구백 삼 점 삼 터보의 프레스티지 모델, 옵션까지도 너무 완벽한 선루프의 사 인승 브이아이피 시트까지 모두 다 탑재된 모델 가지고 나왔습니다. 오늘 이 차량 이천사백육십만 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삼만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은 짧은 키로수의 차량이고요. 선루프까지 모두 다 탑재된 정말 풀옵션 그대로의 느낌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차량 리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전면부 모습 현재 보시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게 되면 앞에 레이더 센서 탑재되어 있고요. 현재 검정색의 가장 깔끔한 색상 관리되고 있지만 문콕을 비롯해서 돌빵 역시도 거의 보이지 않는 아주 깔끔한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라이트 역시도 엘이디에 전혀 백화 현상 없는 깔끔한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휠 상태 역시도 상당히 깔끔한 모습으로 유지되어 있는 모습 보시고 있습니다. 앞 타이어 트레드 약 육십 퍼센트가량 남아있는 넉넉한 트레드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측면부 보시는 대로 현재 아주 깨끗한 모습으로 관리되어 있는 차량 외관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또한 뒷타이어 역시 깔끔한 휠 상태 비롯해서 타이어 트레드 약 칠십 퍼센트 남아있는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미쉐린사의 고가 타이어 장착되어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 뒷모습 보시게 되면 양쪽 듀얼 머플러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 삼 점 팔 엔에이 엔진이 아니라 삼 점 삼 터보기 때문에 더욱더 좋은 연비 효율성, 출력 좋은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삼백육십 도 around view가 아우러진 차량이고요. 전동 트렁크 역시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원터치 방식으로 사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역시도 정말 골프백 세 개 이상도 넉넉히 실어지는 아주 넓은 특대형 공간 확인되고 있고요. 트렁크 하단부 공구함 역시도 모두 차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예, 조수석 측면부 한번 보시겠습니다. 조수석 측면부 상태 역시 상당히 우수한 차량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 차량 후퍼 옵틱사의 고가 썬팅 탑재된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 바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열 한번 제가 탑승해봤는데요. 브이아이피 시트 탑재된 차량이니만큼 정말 편안한 이 열 공간부 보여주고 있고요. 뒷좌석 이 열에도 모두 모니터 장착되어 있는 모습 현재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 차량 이 열 메모리 시트 비롯해서 이제 이 열 전동 시트 모두 탑재되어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양쪽 통풍 시트와 이 열의 모든 옵션들 차 있는 모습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열 시트 중간부 보시게 되면 이 열 시트에도 무선 충전 기능 장착되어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양쪽 보시게 되면 창문 쪽에도 현재 전동식 커튼이 장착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예, 사이드미러 보시게 되면 후측방 감지 센서 모두 장착된 차량이고요. 양쪽 모두 사용하실 수 있는 스마트 버튼 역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운전석, 조수석에도 메모리 시트가 모두 풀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락 폴딩 가능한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장착이 된 차량입니다. 또한 렉시콘 사운드 역시 장착된 차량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일 열 역시 모두 전동 시트 탑재된 차량이고요. 시트 공간부 역시도 상당히 우수한 상태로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핸들 좌측부에 보시면 후측방 센서, 전자식 파킹, 전동 트렁크, 차선 이탈 방지까지 기본 옵션들이 모두 장착된 차량이고요. 핸들 전동 틸팅 역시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예, 이제 일 열 시트에 한번 앉아봤습니다. 일 열 시트 역시 넉넉한 공간감 현재 확인이 되고 있고요. 앞에 보시게 되면 센터 fascia 역시도 정말 중후한 깔끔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전면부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 역시 대화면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Around view 시스템 역시 모두 장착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핸들 연동이기 때문에 더욱더 편안한 주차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블루링크 시스템으로 원격 시동 역시 모두 사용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대형 세단의 상징과도 같은 아날로그 시계 역시 모두 탑재된 차량입니다. 아래쪽 공조기 버튼류 역시 모두 빠짐없이 정상 작동하고 있는 모습 확인을 했고요. 일 열에도 역시나 사용하실 수 있는 무선 충전 패드 장착되어 있습니다. 양쪽 모두 사용 가능한 통풍 시트, 열선 시트를 비롯해서 핸들 열선 시스템과 전동 커튼까지도 장착된 모습 현재 확인되고 있습니다. 상단부 보시게 되면 하이패스 룸미러 시스템 장착된 차량이고요. 현재 핸들부 역시도 보시게 되면 깔끔하게 관리된 차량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핸들 우측편 반자율 주행 역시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예, 이제 계기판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계기판 보시게 되면 십삼만 사천 킬로미터 지나고 있는 차량이고요. 경고등 하나 없이 깔끔한 차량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이 차량 썬루프까지도 빠짐없이 들어간 풀옵션 차량이고요. 정상 작동하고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예, 이 차량 엔진 상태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엔진룸 공간 역시도 너무 깔끔한 터보 차량 보실 수가 있고요. 누유 한 방울 없이 깔끔하게 관리된 차량이기 때문에 걱정하실 것 없이 타실 수가 있는 차량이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제가 옆에 성능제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이 차량 완전 무사고에 누유누수 역시 전혀 없는 믿고 구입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는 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대형 세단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혹할 법한 가성비까지도 너무 잘 챙겨가실 수가 있는 이큐 구백 삼 점 삼 터보 프레스티지 모델이고요. 사 인승 브이아이피 시트까지 모두 다 탑재된 걱정하실 것 없는 차량입니다. 십삼만 킬로미터의 짧은 주행거리 가진 차량이고요. 전 차주분께서 관리 역시도 너무 꼼꼼하게 해주셨기 때문에 누유누수 역시 전혀 확인되지 않고 있는 아주 깔끔한 상태 차량입니다. 오늘 저희 믿음중고차에서 판매하는 금액 이천사백육십만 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상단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훈아, 오늘 내가 사회초년생들이나 운전 처음 하시는 분들에게 또 업무용으로 강력 추천하는 고급 경차를 또 가져왔거든. 기본 옵션이 괜찮아. 여기 보면 버튼 시동에다가 내비에다가 양쪽에 열선 시트에다가 하이패스 블랙박스도 있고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 있고 무사고에 키로수까지 짧은 차량이거든.
저희 채널에 부모님들 많이 계시니까 자녀분들한테 선물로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좋지, 너무 좋아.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부담 없이 타시기에 너무 좋은 고급 경차를 가지고 왔습니다. 업무용이나 자녀분들에게 사주셔도 너무나도 좋을 만한 차량이죠. 올뉴모닝 럭셔리 모델이고요. 이천십오 년식에 팔만 이천 킬로미터 운행의 무사고 차량입니다. 기본 옵션도 좋고요. 또 이 차 같은 경우는 렌트나 용도 이력이 없고 나름대로 관리가 잘 된 차량입니다. 오백만 원대 관리 잘 된 차를 구하신다면 오늘 이 차를 제가 강력 추천드리고요. 이뿐만 아니라 오직 믿음중고차에서만 대한민국 유일의 여섯 가지의 무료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팔십만 원 상당의 혜택이기 때문에 가격이 저렴한 차라 그래서 혜택을 안 드리는 게 아니라 가장 먼저 다른 딜러들처럼 뭐 알선 수수료 뭐 오십만 원 받고 이런 게 전혀 없고요. 코일 매트 신품 장착, 일주일 보험에다가 또 출고할 때는 카센터 동행해서 출고 점검하면서 엔진 오일이든지 냉각수든지 타이어 상태, 브레이크 라이닝 등 이상 있는 부분은 수리해서 출고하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타실 수가 있고요. 거기에다가 엔진 오일까지 무조건 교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는 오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또 운전이 미숙하신 분들은 탁송을 받으셔야 되는데 부담되시잖아요. 걱정하지 마시고 탁송비까지 무료로 해드리기 때문에 가성비도 좋고 많은 혜택까지 드리고 있기 때문에 빠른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금액을 말씀 안 드렸는데요. 바로 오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외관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블랙바디의 관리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뭐 렌트 이력이 없기 때문에 나름대로 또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라이트도 뭐 관리 상태 아주 양호하고요. 휠도 아주 고급스러운 사제 휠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타이어 tread도 지금 팔십 퍼센트 이상 여유있게 남아 있고요. 사제휠 보시게 되면 스크래치 없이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외관도 보시는 것처럼 A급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앞쪽에는 스마트키 장착이 되어 있고요. 조수석 뒤에는 살짝 생활 스크래치 살짝 있고요. 자, 뒤쪽에도 휠 컨디션 네, 아주 깨끗하고요. 뒷타이어 tread는 뭐 구십 퍼센트 이상 네, 아주 많이 남아 있습니다. 올뉴모닝 모델이 초년생들이나 또 업무용으로 워낙 인기가 있어요. 잔고장도 없고 삼십만 이상도 큰 고장 없이 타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죠. 트렁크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경차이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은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중요한 물건을 실어 놓으실 수가 있고, 또 많은 짐을 실으실 때는 이 열을 폴딩하시면 업무용으로 또 영업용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조수석 측면 부분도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워낙 전 차주분이 관리를 잘하셨어요. 휠 컨디션도 아주 다 깔끔하고요. 조수석에도 스마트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쪽에도 휠 컨디션 네, 이 정도면 아주 깨끗하고요. 구독자분들 오백만 원대 전후로 관리 잘 된 무사고에 키로수 짧은 옵션이 어느 정도 들어가 있는 경차라든지 업무용 경차를 구하신다면 오늘 이 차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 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 시트 컨디션도 이 정도면 아주 깨끗하고요. 바닥에는 제가 고급 코일 매트 신품으로 장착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와봤습니다. 문을 여시게 되면 전동접이 오토 윈도우, 운전석 조수석 시트 컨디션도 이 정도면 관리 상태 A급이다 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핸들 열선도 있고요. 제가 앞쪽에 앉아봤습니다. 이 차가 금연 차량이기 때문에 담배 냄새 전혀 없고 아주 쾌적합니다. 또 기본 옵션이 상당히 좋죠. 제가 엔진 스타트 버튼 눌러서 자, 지금 시동을 걸어봤는데요. 엔진 소리도 부드럽고 에어컨도 아주 시원합니다. 경차인데도 불구하고 에어컨 상당히 시원하고요. 양쪽에 열선 시트 있고요. 스마트 키도 두 개 잘 보관이 되어 있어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팔만 이천 킬로미터 가솔린 모델이고요. 오토 라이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하부 점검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닝 돌돌육오 하부 영상입니다. 지금 보시는 대로 깔끔한 하부 상태에 비춰지고 있고요. 프레임 쪽 부식 역시도 전혀 없는 모습입니다. 하부 역시 깔끔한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엔진 미션, 하부, 상부까지 누유 없는 깔끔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양쪽 등속 조인트 모두 깨끗한 모습입니다.
제가 엔진룸을 열어봤습니다. 이 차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까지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제가 지금 오른쪽에 성능지를 올려드리고 있고요. 렌트 이력, 용도 이력 없는 관리 상태 너무 좋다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구독자분들, 오늘 제가 사회초년생들이라든가 운전 처음 하시는 분들, 또 업무용으로 또 부모님들께서 자녀들에게 선물하고 사주실 만한 관리가 너무 잘 된 고급 경차를 안내드려봤습니다. 올뉴모닝 럭셔리 모델이고요. 이천십오 년식에 팔만 이천 킬로미터 운행된 무사고 차량입니다. 워낙 전 차주분이 관리를 잘 하셔가지고 제가 이 차를 가져왔을 때 담배 냄새도 없고 외관이라든가 시운전 했을 때도요, 특이사항이 전혀 없었어요. 그만큼 이 차가 관리가 잘 됐고요. 저희가 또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팔십만 원 상당의 무상 혜택까지 구독자분들에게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중고차를 이십 년 넘게 하고 있기 때문에 한 대 팔아가지고 백만 원 이상 남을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한번 사신 분들은 오랫동안 단골로 모시기 위해서 최대한 가성비 좋은 차, 많은 서비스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차량 얼마에 드린다고요? 바로 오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하고요. 저희는 토요일, 일요일도 정상 영업하고 있습니다. 고객분들이 타시던 차를 최고가로 매입하고 있고요. 폐차 대행도 하고 있습니다. 최대 백오십에서 이백만 원 이상까지도 폐차비를 돌려드린다는 약속을 드리고요. 오늘도 무더운 날씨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시는길 경기도 수원시 권선로 삼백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 사백사십구 수원역에서 택시로 삼 분 거리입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